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팀장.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iX50 차량인데 SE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스페셜 에디션이 이제 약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희가 금액대가 너무 좋게 나왔잖아요, 과장님.
맞아요.
네, 입에 안 붙어.
그리고 할인 금액도 <laughs>
<laughs> 저희가 지금 차량 가격이 어떻게 되죠?
1억 3,750만 원. 네네.
원래는 저희가 정규 모델들이 1억 5,200만 원이라서 약간 X5, 6 보셨던 분들이 좀 다가가기에는 <laughs> 금액 차이가 이제 X7하고 출고가가 비슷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웠는데 지금 에디션 모델이 금액대가 너무 좋게 잘 나와가지고 저희가 전시차가 들어와서 찍게 됐습니다.
이제 어떤 점들이 조금 정규 모델 대비해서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좀 옵션적으로 괜찮은지 그런 것들 한 번씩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 기존에 보셨던 일반 모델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할인이 또 들어가고 있고 저금리가 나오는 상품도 있어서 고객님들한테 좀 많이 유리해졌다는 이제 모델이거든요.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한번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iX50 스페셜 에디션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사실 정규 모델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아니, 사실 똑같아요. 똑같고 범퍼 쪽에 보시면은 이제 범퍼 디자인이 블랙으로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거, 그리고 그릴 같은 경우에도 블랙 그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컬러를 선택하셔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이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가 나도 원복이 되는 특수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iX만의 이제 장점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옆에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블루 라인으로 쭉 길게 나와 있는 이 스포티한 디자인이 같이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 그릴이랑 범퍼랑 이 라이트 디자인까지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iX만 나타나는 그런 이제 전기차의 특징이 많이 보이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게 되면 저희가 바뀐 게 이제 휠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보시면은 블랙이랑 이 그레이랑 약간 투톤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디자인으로 바뀐 걸 보실 수 있고, 캘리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블루 캘리퍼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뀌었는데 인치수는 동일하게 21인치로 들어가 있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옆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 있는 섀도우 라인 이렇게 마감돼 있는 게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컬러가 이제 소피스토그레이 컬러인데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블랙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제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모델명에답게 좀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외관 컬러가 원래 이제 나왔던 컬러 중에 이제 바뀐 게 stone bay 컬러가 저희가 원래 추가금이 있는 컬러였잖아요. 그 컬러가 이제는 안 들어오고 이제 oxide gray 컬러가 새로 추가가 돼서 iX에도 oxide gray가 좀 추가가 됐다는 거. 팀장님이 이따가 설명은 해주실 거긴 하지만 시트 컬러도 시트가 변경됐기 때문에 컬러도 이제 다르게 나옵니다. 이제 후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제일 눈에 띄는 게 이 마크와 같이 이어져 있는 요 라이트 디자인일 것 같은데, 보시게 되면은 마감 부분들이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을 좀 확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BMW 차량에 비해서 이 마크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다는 거, 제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이제 들어가 있어서 다른 차들보다 좀 존재감이 딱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전기 주행 가능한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464km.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저희 충전 단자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 464인데 실제로 주행했을 때는 500km 이상까지도 나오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용량 한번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도 사실 충분히 나오는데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여기 옆에는 따로 공간이 빠지지는 않아서 그거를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열게 되면은 그래도 아래쪽에 여유 있는 여유 공간분이 있어서 고객님들 청소도구라든지 그런 거를 조금 더 넣으실 수 있는 공간 그래도 좀 있다, 있긴 있다. 시트 폴딩이 안 되는 차종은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시트 폴딩도 다 완전히 접어서 좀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iX50 차량이 일단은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BMW를 좀 대표하는 전기차다. 일단은 저희가 전기차 같은 경우엔 뭐 i5, i4, 제가 뭐 지금까지 탔던 차들도 그렇고 i7도 그렇고 사실은 그냥 가솔린 디젤의 플랫폼을 가져와서 엔진을 빼고 배터리를 달고 전기차로 만든 차량인데, 이 차는 그냥 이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나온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스페셜하다. <laughs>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도 공식이 464km고 지금 여기에도 나와 있는데 그냥 500km가 기본적으로 넘어요. 그래서 실제로 주행을 하시면 뭐 이런 날씨에는 한 550km, 정말 뭐 고속 주행하시면 한 600km까지 나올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차고 전기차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너무너무 갖고 싶은 차다. 저희가 iX는 리뷰를 좀 몇 번 했었어가지고 좀 다른 점 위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조금 아쉬운 점은 스피커가 저희가 이제 바운스 윌킨스에서 하만카돈 스피커로 바뀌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마 시트 쪽에 들어가 있는 울림 쿵쿵거리는 것도 빠졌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 공간의 스피커 자체의 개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음질이나 이런 부분은 부족하진 않으실 겁니다. 여기 인테리어 트림이 조금 바뀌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트림 자체가 iX는 워낙 좀 심플하게 간단하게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눈에 잘 띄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원래는 저희가 이제 이쪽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가지고 실내를 뭐 핸드폰으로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뭐 사실 iX 사신 분들 중에 그걸 보신 분들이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가 지금 보시면은 모양은 이제 동일하게 iX만의 그 시트 모양은 그대로인데, 원래는 저희가 이제 친환경적인 천연 가죽 소재가 들어갔다고 하면은 이제는 인조 가죽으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선택은 원래는 저희가 검정이랑 레드 이렇게 선택 가능했는데 지금은 검정, 브라운, 아이보리 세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제가 실제 어제 출고를 아이보리 시트를 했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네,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그거는 제가 이제 추후에 올라갈 출고 영상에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옵션이 어쨌든 저희가 에어서스는 들어가고 후륜 조향 빠지고, 정리를 해보자면 휠 인치 다운되고, 그리고 시트 인조 가죽으로 바뀌고, 인테리어 트림이랑 인테리어 카메라 이제 빠지는 거 변경된 거랑 인테그라 액티브 스티어링이 빠지고, 그 대신 에어 서스펜션, 전기차의 꼭 중요한 요소거든요. 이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대가 1,500만 원에 낮춰졌는데 할인이 큰 차이가 안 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X5보다 저렴했다. 네. <laughs> 가격이 궁금하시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핸들 모양 같은 경우엔 저희가 이제 신형으로 이렇게 D컷 들어갔던 거, 맨 처음에 적용됐던 거 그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문을 열리는 버튼 이쪽에 손잡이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터치로 눌러주시면 문이 열리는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데도 이제 크리스탈로 해가지고 반짝반짝반짝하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 소재로 들어가 있어서 좀 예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토글 방식으로 바뀌어가지고 기어 노브도 저희 요즘에 신형으로 나오는 걸로 얘가 맨 처음에 적용이 됐던 것 같아요. 항상 좀 처음이었어요, 이 차가. 네, 신기술을 다 처음에 때려 넣어서 나온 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선루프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열리지 않는 개폐 방식으로 해가지고 들어오는데 지금 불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투명하게 바뀌어서 위에를 보실 수 있고 햇빛을 차단하는 버튼이 버튼 하나로 다 간단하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창문 같은 경우에도 이게 frameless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전 이게 너무 좋아요. 약간 젊은 감성의 스포티한 <laughs> 느낌. 네. 그래서 이게 frameless로 전체가 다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보셨을 때 미관상으로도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four zone 에어컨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이쪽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통해서 온도 조절이랑 이런 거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송풍구 다 나와 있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뒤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음질 부분은 크게 걱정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조금 앞으로 당겨져 있는 것 같긴 한데 이쪽 공간을 보셔도 앞으로 굉장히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휠베이스가 3000mm, 3m가 넘거든요. 딱 3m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실제 X5가 저희가 휠베이스가 3m가 안 되는데 그것보다 실내 공간이 넓게 빠졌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3월 달에 그 판매를 iX를 3대를 팔았거든요. 근데 <laughs> 2대는 X5 오신 분들을 실제 차를 보여드리고 설득해서 팔았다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출고해드리는 고객님들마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셔가지고 또 제가 작년에 전기차 1등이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전기차를 좀 추천을 잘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뒷좌석 공간이 가장 넓은 게 좀 가장 핵심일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컵홀더 이렇게 해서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전벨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검정 색깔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모카 시트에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C타입 바로 이렇게 딱 꽂아 쓸 수 있는 뒷좌석을 위한 배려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여기에 저희 뭐 옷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이라든지 정품으로 판매하는 거 있거든요. 센터에서 그거 꽂을 수 있는 것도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위에 헤드레스트 보시면은 정말 넓거든요. 그래서 공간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물론 이쪽에는 조금 뭐 그럴 수 있긴 한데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게 앞에 커버도 없다 보니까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 타고 내리실 때 보시면 X5 같은 경우에는 X5 너무 좋은 차긴 하지만 이제 타고 내릴 때 성인 여성분들, 남성분들 아무 문제 없는데 연세가 조금 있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나 애기들이 타기에는 약간 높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사이드 스텝을 좀 설치도 많이 하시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이렇게 다리가 닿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높낮이가 SUV, X5 이런 것보다 조금 낮게 나온 것도 저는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저희 오늘 iX50 에디션 차량 살펴봤는데요. 이게 또 저희가 아까 초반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금리 상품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네.
이제 선수금에 따라서 개월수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나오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접근하시기가 물론 차량 가격도 중요하지만 금리를 포함한 최종 금액도 중요하기 때문에 포함하시면은 굉장히 좀 좋다, <laughs> 핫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리스랑 렌트 이용하시면은 월 100만 원씩 5개월 지원 상품도 있고요. 저금리로 나오는 스마트 할부 상품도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조금 접근하기가 좀 다른 차량보다는 이제 금융 상품이 좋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굳이 다른 타사 금융을 쓰시기보다는 저희 걸 쓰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실 것 같아서 그걸 한번 설명드리고, 재고가 많습니다.
맞아요.
재고가 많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가 있다고 하시면 웬만하면 출고가 바로바로 가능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어쨌든 전기차라서 취득세도 140만 원 자동 감면이 들어가니까 그런 부대 비용 측면에서도 다른 차량보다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금액을 좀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전기차 이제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차지비 카드 1년 사용권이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것 또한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1년 동안 주행거리 많으신 분들은 2, 300만 원짜리 아닐까 싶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그리고 그거 아니면 이제 저희가 자택이나 고객님 원하시는 데에다가 충전기 설치, 그 둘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충전기가 없으신 분들한테도 사실 이런 혜택이 나가다 보니까 요거를 추가로 설치를 하셔서 또 쓰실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저희가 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서 고객님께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배터리도 삼성 SDI 거 들어가고, 그리고 배터리 보증도 8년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만큼 전기차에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laughs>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좋은 조건과 빠른 출고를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우아한 자매의 최우인 팀장.
심현아 팀장이었습니다.
안녕.